복음으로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항상 성경을 보고 느끼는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새에 어느 모양으로 어떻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원수 마귀가 역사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깨어있는 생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은 복음으로 항상 무장하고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우리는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그것이 사단의 공격인지도 모르고 걸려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축복인 줄 모르고 감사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그래서 그 축복을 놓쳐버리는, 그 복을 놓쳐버리는 이런 일들이 우리 기독교 안에서 성도들 간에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천국입니다. 우리 주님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언제 주님께서 이르실 줄 그 재림의 시간표를 모른다고 하셨고, 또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언제 우리의 잘못을 심판하실지 우리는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 안에서 이루어질 남은 언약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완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완성이 세계복음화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숫자, 충만한 수, 로마서에서 말하는 그 구원 숫자인 것입니다. 그걸 두 개 일컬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 간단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이제 백보좌 심판이 이루어지고 또 마귀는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고 우리는 들림받고 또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언약은, 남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 나라 완성하는 것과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시간표, 이것입니다. 나머지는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하셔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을 붙들고 항상 주님을 기다리는 이런 심정으로, 이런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이것이 말세를 사는 교회와 성도들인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신랑을 기다리는 바로 신부가 아니고 본문에는 지금 혼인잔치를 이제 치르고 돌아오면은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그 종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혼인잔치를 다 치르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면은 집 지키고 있던 이 하인이, 종들이 주인이 언제 오든지 간에 반갑게 맞으면서 주인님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집을 잘 돌보고 보살피고 있었습니다 하면서 핫줄 깎듯이 주인을 모셔드리며 문을 열어주는 그 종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를 전혀 모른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38절인데요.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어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삼경이나 이르러서도 종들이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종이 주인이 올 그때까지 항상 집을 둘러보고 이상이 없는가 확인하고 집을 잘 지키고 주인이 문을 두드리면 적극 나와서 반갑게 맞으면서 주인의 노고를 정말 이렇게 바로 말하면서 이렇게 인사하고 맞을 때 주인이 그를 아주 크게 환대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띠를 띠고 불러서 너희가 참 수고했다. 집을 돌보고 집을 지킨다고 수고했다. 그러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에게 합당하게 보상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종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만약에 시간을 딱 정해놓고 내가 몇 시에 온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면 본인들이 다 놀다가 이제 그 시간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아주 놀지 않은 것처럼 해서 주인을 맞으면 그 속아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주인이 2경에나 3경에나 전혀 시간을 정하지 않고 언제 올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시간표를 이렇게 비유를 하신 것이고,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일상생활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주를 사랑하고 또 주님의 뜻인 복음을 위해서 불신영혼 살리는 일을 위해서 또 믿음 연약한 자들을 돌보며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기며 이렇게 있을 때 언제 주님이 이르러서 그를 축복하고 그를 환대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대로 큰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겠죠. 아까 비유한 대로 종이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큰 질책과 문책이 있겠죠. 항상 복과 심판은, 축복과 심판은 이는 공의대로 흘러가는 그 두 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공의가 없는 것은 사랑이 사랑일 수 없고 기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자신도 스스로도 철저히 공의대로 하나님의 법인, 하나님 스스로 지켜나가는 법인 그 공의의 법, 그 법으로 하나님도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스스로 지키며 하나님 스스로를 유지하시는 그 공의의 법을 드러낸 데 보니까 그 법이 공의의 법이었고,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독생자를 내놓으시기까지 그 법은 조금도 바로 후퇴할 수 없는 그런 정확한 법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성도와 교회는 말세가 될수록 더 우리는 깨어서 바로 주인을 기다리는 이 종처럼 하인처럼 이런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제 언제 이룰 줄 모른다는 뒤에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9절에 보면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만약에 정해주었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도적이 오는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새벽 몇 시에 갈 테니 너희가 알아서 해라 했다면 문을 단속을 철저히 했겠죠. 그런데 도적은 절대로 자기 시간을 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숨기고 몰래 와서 그들이 잘 때, 그들이 빈틈이 있을 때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주인도 만약에 이 종들을 훈련시키고 종들을 진짜 바로 이들이 내 집을 잘 돌보고 하느냐, 그것을 테스트해보고 시험하기 위해서라면 의도적으로 모르게 오겠죠. 의도적으로 순식간에 와서 확인하겠죠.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항상 우리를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40절에 나오죠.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이제 이것이 우리 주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지 않는 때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보면 우리가 너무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25장 24절, 25장과 24장을 보면은 거기에는 바로 열처녀 비유와 또 여러 그런 주님의 재림의 때에 잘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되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복음을 사랑하는 이 두 가지를 항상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사랑하는 이것보다 더 기다리짐이 없는 거거든요. 억지로 율법적으로 겁이 나서 기다리면 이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함으로 기다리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은 지루함이 없습니다. 이것은 깨어있으라 말라 말할 필요가 없이 항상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마음속에 있게 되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이것이 바로 사랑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녀가 사랑할 때 결혼을 앞두고 약혼하고 기다릴 때 그런 심정을 결혼해 분들은 다 알 수가 있겠죠.
우리가 분명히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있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 답을 갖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근본적 이 목표와 방향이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너무 자주 넘어지는 것입니다. 근본적 방향이 설정되고 답이 나와 있으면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 수도 있고 잠깐 놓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 안에 내 삶의 방향의 틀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사는 목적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는 더 깨어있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고 복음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면 복음 사랑하는 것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입장에서는 영혼의 때를 정말 믿어야 되고, 영혼의 때 우리 하나님의 그 우리를 환대해주는 사랑과 보상을, 이것을 뭐 계산적으로 믿어서가 아니고 말씀 따라 그분을 사랑함으로 그 위대하신 우리 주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거라면 얼마나 귀합니까? 그분은 분명히 면류관으로, 상으로, 집으로, 아름답게 영광으로 보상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농부의 법칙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 일해가시는데, 진짜 우리가 그걸 믿는다면은 내 영혼의 때를 위해서 값지게 우리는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로 다 이루어 놓으시고 부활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당신이 살아나셔서 당신이 친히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주셨고, 그리고 살아났다 이 말은 인격적으로 지금 역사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 내가 너희의 주인이 되어서 너희를 보살펴 주겠다. 너희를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종으로서 내 바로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내 생의 모든 것을 그 주인 앞에 드리며 맡기며 주인을 진짜 사랑하고 존경하며 존중하며 경외하며 따라가야 되는 그런 위치가 우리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깨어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당연히 기도해야 되고 당연히 말씀 안에 있어야 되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 결론을 여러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고 진짜 바로 하나님의 뜻인 복음을 위해서 내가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그 사명을 위해서 나는 사는 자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고 남겨놓은 그 남은 자이다. 나는 그 일을 위해서 사는 자다. 그러기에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이 어려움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복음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면, 왜냐하면 우리를 연단하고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는 시야를 열어주고 생각을 열어주고 여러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지만 연단이 필요하고 또 우리에게 약간의 어려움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더 깊어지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분의 뜻인 복음을 사랑하면서 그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맞추고 산다면은 그것이 가장 잘 깨어있는 삶이다. 그렇게 우리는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깨어서 여러분 자신을 잘 관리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만나는 어느 누구든지 간에 시간을 따라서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서 복음을 전달하는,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 뜻을 이루는 이와 같은 깨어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